이천이십삼 년 유월 이십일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나눌 말씀은 스가랴 십사 장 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온 땅이 아라바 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그날에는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아멘. 하나님께서 감람산 위에 서셔서 산을 가르시고 그 갈라진 골짜기로 하나님의 남은 백성들을 모아 그들을 공격하려 하는 대적으로부터 보호하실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그곳에서 그분의 백성들을 안전하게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참된 빛을 그들에게 보이실 것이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예루살렘에서 생수가 흘러나와 온 땅에 흘러 적시게 하실 것입니다. 그로 인해서 하나님이 온 땅의 창조주이시며 통치자이심이 온 천하 가운데 드러나게 하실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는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하나님께서 왕 되시는 나라, 그 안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이 영원한 안식을 누릴 나라가 임한다는 것이죠. 그러면 그날이 언제라고 했습니까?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다시 오시는 날이라고 했습니다. 그날은 반드시 올 것이며 그 나라는 반드시 완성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비록 이 세상 가운데에 살아가지만 또 그 가운데서 고난과 어려움을 겪는 일이 있겠지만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며 이제 곧 완성될 하나님 나라가 있다는 것을 믿고 있으니까요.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나라를 이루시는 날, 예루살렘을 중심으로 한 온 땅이 아라바와 같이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 절입니다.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예루살렘이 높이 들려 그 본처에 있으리니 베냐민 문에서부터 천문 자리와 성 모퉁이 문까지 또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라. 아라바는 평지, 초원이라는 이름으로 팔레스타인을 남북으로 가로지르는 낮고 평평한 초원지대를 통칭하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온 땅이 아라바와 같이 된다. 이것은 이스라엘 주변의 모든 험난한 지형이 평평해질 것이다 라는 말이 됩니다. 그런데 평지에 있는 성은 산지에 있는 성에 비해서 적의 침입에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사방이 열려있는 구조니까요. 그래서 예루살렘은 산지에 있었고 북이스라엘의 수도인 사마리아 또한 산지에 있었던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평지에 성을 세운다. 이것은 주위 사방에 대적할 만한 적이 없거나 어떠한 상황에서도 성을 안전하게 지킬 수 있다는 보증이 있을 때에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그런데 이제 예루살렘 사방의 온 땅이 아라바와 같이 평지가 될 것이랍니다. 산지에 있던 예루살렘이 평지에 있는 성이 되는 셈이죠. 이것이 무엇을 의미하겠습니까? 이제 후로는 그 어떤 존재도 예루살렘의 대적이 될 수 없으며 어떠한 상황에서도 예루살렘은 안전할 것이다. 이런 의미입니다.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온 땅의 왕이시기 때문입니다. 온 땅의 왕이신 하나님께서 계시는 예루살렘에 불안이나 두려움이 있을 곳은 없으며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은 언제나 안전과 평안만을 누리게 될 테니까요. 스가랴 십사 장 십일 절입니다. 사람이 그 가운데에 살며 다시는 저주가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그러나 예루살렘을 공격했던 모든 자들은 하나님께서 내리시는 재앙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서 있을 때 살이 썩고 눈동자가 눈구멍에서 썩으며 혀가 입속에서 썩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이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에 그들의 살이 썩으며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요. 서 있을 때 살이 썩고 눈동자가 눈구멍에서 혀가 입속에서 썩는다는 것은 겉으로 보기에는 멀쩡히 서 있고 그래서 눈도 있고 입도 있고 다 있는 것처럼 보여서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죽어 있다는 겁니다. 아무리 강력한 군대라 해도 하나님의 행하심 앞에서는 온통 썩은 시체에 불과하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그날에 그들에게는 큰 요란함, 큰 소동이 있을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삼 절입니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시리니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칠 것이며. 그들에게 큰 요란이 일어난다는 것은 큰 두려움에 빠져 누구도 통제할 수 없는 패닉 상태가 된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패닉에 빠진 군대는 외부의 공격 때문이 아니라 안에서부터 스스로 무너져 내리는 법입니다. 제대로 싸워보기도 전에 아군과 적군을 구별하지 못하고 아군끼리 서로 죽고 죽이는 살육이 일어나게 되죠. 성경에는 그런 사건들이 여러 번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사기 칠 장에 기록된 기드온과 미디안의 싸움, 열왕기하 십구 장에 기록된 히스기야와 앗수르의 싸움이 그 예입니다. 하나님이 보호하시는 성 앞에 선 대적들은 그들이 아무리 크고 강한 군대라 해도 스스로 무너져 내릴 존재에 불과할 뿐 하나님의 백성들을 괴롭게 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날의 하나님의 백성들은 예루살렘으로부터 나와 이방 나라들의 보화를 전리품으로 취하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사 절입니다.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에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곧 금, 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요.
유다가 예루살렘에서 싸운다고는 하죠. 하지만 그들이 하는 일이 무엇입니까? 전리품을 취하는 것뿐입니다. 이것은 이 전쟁이 하나님께서 수행하시는 전쟁이며 유다가 자신의 힘으로 싸우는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줍니다. 이스라엘의 힘, 하나님의 백성들의 힘은 그들 자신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이방 나라들이 소유한 살아있는 생물들은 그들의 주인과 같이 저주를 받아 썩어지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오 절입니다. 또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가축들이 그들의 주인과 같은 운명을 맞이해야 하는 것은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들을 치기 위한 전쟁에 동원되었기 때문입니다. 말은 기병을 태우고 병거를 끌었을 것이며 노새와 낙타와 나귀는 군대를 먹이기 위한 식량과 필요한 물건들을 운반했을 겁니다. 그렇게 그들은 그들의 주인 때문에 주인과 같은 죄를 범했고 그래서 주인이 받아야 하는 저주를 함께 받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의 완전하고 완벽한 승리가 선포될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완전한 승리를 목격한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들이 하나님이 온 땅의 주인이시며 왕이시라는 사실을 알게 되는 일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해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와 왕 되시는 하나님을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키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육 절입니다. 예루살렘을 치러 왔던 이방 나라들 중에 남은 자가 해마다 올라와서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며 초막절을 지킬 것이라. 초막절은 한 해 동안 수고한 것을 거두어 저장하며 지키는 절기인 동시에 출애굽한 후에 초막에 거주했던 것을 기념하는 절기입니다. 그래서 초막절에는 한 해의 결실을 감사한다는 의미와 출애굽으로부터 출발한 이스라엘의 새로운 시작을 감사하고 기념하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방 나라들 중 남은 자들이 초막절을 지키러 하나님께로 나아온답니다. 이것은 초막절의 의미를 생각해보면 이방 나라들 중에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새로운 시작을 하는 남은 자들이 있으며 그들도 하나님 안에서 풍성한 열매를 누리게 된다, 이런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방 나라들 중에 하나님께 돌아오는 자들, 그래서 그 앞에 와서 도를 배우고 하나님의 길로 행하게 되는 자들이 있을 것이라는 선포를 이미 여러 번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약속 덕분에 이스라엘이라는 민족과는 아무 상관없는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요 자녀로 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 되기를 거부한 자들은 비가 내리지 않아 아무런 결실도 맺을 수 없는 재앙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십칠 절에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땅에 있는 족속들 중에 그 왕 만군의 여호와께 경배하러 예루살렘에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들에게는 비를 내리지 아니하실 것인즉 만일 애굽 족속이 올라오지 아니할 때에는 비내림이 있지 아니하리니 여호와께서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이방 나라들의 사람을 치시는 재앙을 그에게 내리실 것이라. 애굽 사람이나 이방 나라 사람이나 초막절을 지키러 올라오지 아니하는 자가 받을 벌이 그러하니라. 영원한 심판과 멸망, 아무것도 열매 맺을 수 없는 결론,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기를 거부한 자들의 결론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말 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하게 될 것이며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에 있는 그릇같이 거룩할 것이며 나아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 그러니까 그저 일상생활에 사용하는 모든 솥까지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입니다. 스가랴 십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성물이 따로 있지 않고 하나님의 백성들이 사용하는 모든 물건들이 성물이 된다는 것입니다. 굳이 예배의 시간을 구별하지 않아도 또 예배에 사용될 물건을 구별하지 않아도 모든 시간이 예배의 시간이 되고 모든 물건이 예배에 사용하는 물건이 되는 것입니다. 삶의 모든 순간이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시간, 예배하는 공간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완성하시는 그날, 그래서 그분의 백성과 백성 아닌 자들이 명확하게 구별되는 날이 이르면 그분의 백성 아닌 자들은 심판을 받아 사라질 것이며 그분의 백성들은 출신과 배경과 혈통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전에 함께 서게 될 테니까요. 이방인이냐, 가나안 사람이냐 아니냐, 이스라엘 사람이냐 유대인이냐, 이런 구별이 소용없게 된다는 것이죠. 하나님 나라와 그 나라에 속한 백성은 혈통이나 육정이나 사람의 뜻으로 되는 일이 아니니까요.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완전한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대한 약속, 바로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본 스가랴서의 결론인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도 그 약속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갑니다. 우리 안에 이미 시작되었으며 결국에는 완성되고야 말 영원한 하나님 나라가 우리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는 그저 죽어서 가는 곳이 아니라 오늘을 하나님을 왕으로 모시고 사는 삶이며 우리의 삶 모든 순간을 예배하는 자로 살아가며 우리의 삶을 거룩으로 채워가는 삶입니다. 이것을 항상 기억하며 그 나라를 살아가는 자의 기쁨과 평안을 누리며 오늘도 경건을 이루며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온전히 세워져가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스물여섯 번에 걸쳐서 스가랴서의 말씀을 모두 살펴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열두 소 선지서의 마지막 책인 말라기서의 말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주님 안에서 행복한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